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워크스테이션 시스템인데요. 단순히 멋이 아닌 오로지 냉각 효율을 위해서 커스텀 수냉 시스템이 적용이 되고요. 고객님께서 약간의 튜닝 환경도 원하셨어요. 그래서 알지비 가 약간 적용되게 쿨러나 뭐 메모리 정도의 알지비 시스템까지 적용된 컴퓨터인데요. 일단 오늘 컴퓨터 같은 경우는 천만 원 정도의 딥러닝 시스템입니다. 머신러닝 시스템인데요. 연산 처리를 지피유를 통해서 반복 숙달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계속 계속 반복 숙달을 시켜서 예를 들자면 고양이나 개를 컴퓨터가, 기계가 구분할 수 있게 이건 개다, 이건 고양이다, 이건 어떤 고양이다, 이건 어떤 강아지다 라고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게 계속 반복적인 숙달을 통해서 그걸 기계가 구분해낼 수 있게, 기계가 생각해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머신러닝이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가성비 좋게 많이 구성하는 시스템이기도 해요. 일단 단순 연산 처리, 쿠다 프로세서를 활용한 연산 처리에 특화된 그래픽카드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Ti 그래픽카드가 들어가는데, 그래픽카드는 최소 한 장부터 일곱 장까지 다양하게 많이 구성하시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구성하는 시스템으로 양컴에서도 대학병원, 뭐 관공서 이런 데 굉장히 많이 납품한 경력이 있는데, 이런 경력을 통해서 의뢰자분께서 굉장히 믿고 맡겨주신 시스템이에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천팔십 Ti 네 장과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에이엠디 라이젠 스레드리퍼 백오십 엑스 프로세서가 탑재가 됩니다. 백오십 엑스 모델은 넉넉한 피씨아이 lane 덕분에 그래픽카드 네 장을 활용하고도 그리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까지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럼 사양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씨피유가 놀 자리가 없어서 씨피유 같은 경우는 에이엠디 라이젠 스레드리퍼 백오십 엑스 모델이 탑재가 됩니다. 무려 십육 코어에 삼십이 스레드를 구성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녀석이죠. 사실 지피유를 통한 연산 처리 반복 숙달을 하기 때문에 씨피유의 영향력은 사실 크진 않아요. 근데 씨피유가 고성능 하이엔드 데스크탑 프로세서가 구성이 되었는데 씨피유를 통한 연산 처리 작업 환경에서도 굉장히 특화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라이젠 스레드리퍼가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수의 굉장히 많은 육십 개 이상의 피씨아이 lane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의 대역폭 역시 완벽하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기존 인텔 하이엔드 데스크탑 시리즈에서 사용하지 못했던 엠 닷 투 에스에스디까지 완벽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딥러닝 시스템 구축에 최적의 성능을, 안정성을 제공할 수 있는 에이엠디 라이젠 스레드리퍼 백오십 엑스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기가바이트 엑스 삼구구 어로스 게이밍 세븐이라는 보드가 탑재가 되는데, 일단 네 개의 지피유를 연결할 수 있도록 다수의 피씨아이 슬롯이 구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딥러닝 시스템 구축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기가바이트 어로스 엑스 삼구구 게이밍이라는 마더보드가 구성이 되는데, 탄탄한 전원부와 heat sink, 그리고 내장 capacitor, 그리고 모든 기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마더보드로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네 개의 지피유를 병렬로 연결하는데 에스엘아이는 필요 없습니다. 병렬로 사용하기 때문에 병렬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도 완벽한 성능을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기가바이트 엑스 삼구구 어로스 게이밍 세븐이라는 마더보드가 탑재가 되었고요. 마더보드 같은 경우는 프로세서와 이미 그래픽카드와 저희가 테스트를 다 진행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네 장의 병렬 환경에서 완벽한 성능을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알지비 메모리가 총 네 개, 팔 기가 네 개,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용량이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어차피 단순 연산 처리인데 안정성과 속도 면에서도 많이 중요시 하셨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삼성전자 구육공 프로 엠 닷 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끝판왕 고성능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가 되고요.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인데요. 딥러닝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그래픽카드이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조텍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Ti 블루펜이라는 모델로 구성이 됩니다. 삼천오백여 개에 달하는 쿠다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네 개의 지피유가 병렬로 각각 각각 연산 처리를 하기 때문에 연산 처리를 하는 환경에 있어서 가장 최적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래픽카드예요. 물론 딥러닝 전용으로 굉장히 고성능 그래픽카드가 나왔죠. 볼타 아키텍처가 적용된 테슬라라는 그래픽카드가 나왔는데 한 장에 천이백만 원이 넘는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픽카드 하나에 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사실상 일반적으로 구성하기에 예산적인 부담이 어마어마하죠. 딥러닝 시스템을 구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구성하는 그래픽카드예요. 최소 천팔십 Ti 이상은 사용을 해야지 적절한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Ti 블루오펜 조텍사의 그래픽카드가 구성이 되었고요. 이 조텍사의 그래픽카드는 마이크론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산 주차에 따라 약간씩 다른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 마이크론 메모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매하면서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는 그래픽카드의 max 티디피가 이백오십 와트, 그리고 씨피유의 max 티디피가 백팔십 와트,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네 장이기 때문에 이 모든 점을 감안해서 슈퍼플라워 이천 와트의 플래티넘 효율 인증을 받은 고출력과 고효율을 겸비하고 있고, 메인 콘덴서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일본산 콘덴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밀한 출력 면에서도 그렇고 안정성 면에서도 그렇고 모든 부분을 충족할 수 있는 슈퍼플라워 이천 와트 팔십 플러스 플래티넘 효율을 받은 파워 서플라이가 탑재가 되었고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리안리 공구라는 케이스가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쿨러는 써멀테이크 티티 프리미엄 링팬과 그리고 나머지는 커스텀 파츠들인데 라이젠 전용 water block과 그리고 그래픽카드 water block 이케이 제품으로 둘 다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펌프 같은 경우는 비츠파워의 디 파이브 펌프가 구성이 됩니다.
네 장의 그래픽카드를 돌리기 위해서는 디디씨 펌프보다는 디 파이브 펌프로 구성을 해서 더욱 빠른 유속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냉각 효율을 제공할 수 있도록 비츠파워의 디 파이브 펌프가 구성이 되고, 거기에 맞춰서 삼 열 라디에이터, 익스트림 라디에이터가 총 두 개가 구성이 되어서 냉각수의 흐름을 통해서 쿨러가 라디에이터를 거쳐서 빠른 냉각 효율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커스텀 수냉 시스템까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의 모든 구성품 소개는 다 끝이 난 것 같고요. 그럼 조립 과정 첨부하고 마지막 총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피유를 통한 연산 처리, 그래픽카드를 병렬로 사용해서 연산 처리, 단순 연산 작업이 가능한 딥러닝 워크스테이션 시스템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딥러닝 워크스테이션인 만큼 그래픽카드는 총 네 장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총 네 개의 그래픽카드가 구성이 되었고, 네 장의 그래픽카드가 단순 연산 처리를 계속 무한으로 반복할 수 있도록 세팅된 시스템이에요. 일단 딥러닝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한 장의 그래픽카드부터 최대 피씨 한 대에 일곱 장의 그래픽카드까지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구성하는 사양이고요. 네 개의 지피유를 사용하는 가장 많이 구성하는 시스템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딥러닝 시스템 같은 경우는요, 이십사 시간 풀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냉각 성능이 굉장히 중요해요. 서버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일정 수준의 온도 이상을 유지하기 때문에 크게 뭐 상관이 없을 텐데, 서버실이 아닌 일반적인 환경이나 혹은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스텀 수냉을 적용하는 게 필수예요. 물론 서버실에서 사용을 해도 커스텀 수냉 시스템을 적용하면 더욱더 스트레스 없이 시스템을 구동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고성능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베이를 차지를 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받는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수냉 시스템이 적용이 안 되면 다 붙어서 장착이 됩니다. 일, 이, 삼 번의 그래픽카드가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나거든요. 이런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시스템의 냉각 효율 향상으로 항상 최고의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내구성 또한 극대화시켜줄 수 있도록 이렇게 수냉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 건데요. 오늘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조금 화려함에 많이 중점을 두고 구성을 하셨는데, 보시면은 쿨러가 써멀테이크 티티 프리미엄 링팬이 적용이 되어서 그런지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메모리도 G스킬 트라이던트 Z 알지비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환경 혹은 자기가 어떻게 시스템을 구성하시고 싶으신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서 구성을 하신 것이니까 이 부분은 고객님의 취향을 좀 존중해 줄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으로 스레드리퍼가 탑재된 워크스테이션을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스레드리퍼는 육십 레인 이상의 굉장히 넉넉한 피씨아이 lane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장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피씨아이 lane 수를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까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인텔 뭐 하이엔드 데스크탑 시리즈, 기존 육천 시리즈나 현재 나와 있는 칠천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사용함에 있어서 제한이 있는데, 스레드리퍼 같은 경우는 넉넉한 lane 수 덕분에 완벽하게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인상 깊은 점이고요. 지피유뿐만이 아닌 씨피유를 활용한 연산 처리 능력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에이엠디 라이젠 스레드리퍼 일구오공 엑스 모델이 탑재가 되었어요. 십육 코어에 삼십이 스레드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냉각 효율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이런 고성능 시스템의 냉각 효율을 완벽하게 담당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커스텀 수냉뿐만이 아니라 보시면은 익스트림 대용량 삼 열 라디에이터가 들어가 있죠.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익스트림급 대용량 라디에이터가 한 개가 아닌 후면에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총 두 개의 라디에이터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오늘 시스템의 냉각 효율 역시 완벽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전체적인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고객님이 필요하신 대로 이렇게 구성된 시스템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딥러닝 워크스테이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양컴은 사무용 컴퓨터부터 이런 하이엔드 워크스테이션 시스템까지 모든 시스템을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고성능만 해서 뭐 일반 피씨를 문의하기가 좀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 전혀 부담 없이 문의 주셔도 되고요. 시스템 문의 방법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사이에, 월요일부터 토요일 사이에 영상 끝에 남겨드리는 카톡 주소와 전화번호, 매장 주소를 남겨드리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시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딥러닝 워크스테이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